그 이제 우주항공청 개청을 하면 사업을 정부 알앤디 예산을 어디에다가 집중을 투자를 할 거냐, 뿌릴 거냐, 뭐 이제 여러 가지 고민이 있을 텐데요. 사 차 기본계획이 이천이십이 년에 만들어질 당시에도 지금은 이제 주력으로 우리가 누리호나 그리고 이제 차세대 발사체까지 기획이 되어 있었지만 재사용 발사체에 지금 빨리 이거를 주력으로 해야 된다라든지 수소라든지 메테인이라든지 아니면 원자력 추진 엔진과 같은 미래 추진 다양한 방식의 그거 다 해야 된다 막 여기저기서 막 그런 게 많았거든요. 돌이켜보면 우리나라가 우주 나로호 처음 개발하기 시작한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도요, 고체로 가야 되냐 액체로 가야 되냐, 그때도 이미 메탄에 대한 검토도 있었고요. 지금이야 결로, 결과론적으로 이제 액체 기반의 그 엔진 개발한 게 잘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지금도 똑같은 상황인 것 같아요. 답, 아무도 답을 몰라요. 뭐 돈이 많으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해서 이제 살아남는 놈 해가지고 잘하면 되겠는데 뭔가 한정된 자원을 이렇게 할 때는 참 판단하기가 누구도 책임을 지고 하기가 쉽지 않죠.
연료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 인류가 직면한 문제 중에 하나가 자원 부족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상에서는 이제 태양광 발전이라고 하는 부분을 하고 있는데, solar panel, 이 부분은 이제 이십사 시간 전력 생산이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날씨의 영향을 받고요. 지금 일본이나 미국 같은 경우 이제 해외 우주개발 선진국에서는 하고 있는 것들이 우주 태양광 발전이라고 하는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주라고 하는 곳은 태양이라고 하는 무한한 에너지원이 있기 때문에 이 태양을 집광을 해서 지구의 전력을 microwave 또는 레이저로 전송을 해서 이십사 시간 발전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대략 한 일 기가와트급의 에너지를 전송을 하기 위해서는 우주 공간에 한 이 킬로미터 by 이 킬로미터 정도의 태양전지판이 필요로 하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제 현실화는 되고 있지 않고 기초 단계에 이르고 있는 단계고, 이제 최근에는 그 일본이 달 탐사 미션에 있어 가지고 이 우주 태양광 기술을 적용을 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고요.
네.
달이라고 하는 환경은 십사 일이 낮, 십사 일이 밤이기 때문에 밤에 돌입하게 되면 이제 로버라고 하는 그 탐사를 하는 자동차가 그 운행을 정지를 하게 됩니다. 이제 숙면 기간에 접어들고 최대한의 에너지로 이제 시스템을 보호를 하게 되는데, 그 일본 쪽에서 하는 우주 태양광 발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태양이 잘 보이는 위치에 이런 우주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로버 쪽에 지속적으로 태양광을 전송을 해주는 기술들을 시도를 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또는 이제 그 우주 엘리베이터라고 해서 우주하고 지상간을 엘리베이터를 연결하는 그런 연구들도 많은 부분 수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뭔가, 예, 굉장히 앞으로 주목해야 될 기술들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